HSD엔진은 선박 엔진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전 세계의 배는 약 9만 척, 그중 상선은 약 3만 척입니다. 바로 그 3만 척이 HSD엔진의 고객입니다. 국제해사기구인 IMO는 환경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황산화물만 규제하던 것이 2023년부터는 이산화탄소 규제로 점차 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큰 선박 15대가 내뿜는 황산화물 양이 전 세계 전체 자동차가 내뿜는 황산화물 양보다 더 많습니다. 기존 규제는 스크러버 설치나 저황유 사용을 통해 환경 규제에 대응이 가능했지만 강화된 이산화탄소 규제는 결국 LNG 추진선으로 교체해야 대응이 가능합니다. LNG 추진선은 DF엔진, 즉 이중연료 엔진을 장착한 선박을 의미합니다. DF엔진은 기존 디젤 엔진 대비 가격이 10% 이상 비싸고 이익률도 좋기 때문에 DF 엔진으로의 매출 증가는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따라서 규제로 인한 신조 선박 발주가 늘어 2003년에서 2007년에 발생한 조선업 전체의 슈퍼사이클이 다시금 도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선의 슈퍼사이클은 수주량으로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2003년도에 수주량이 전년도 대비 2배 이상 늘면서 빅사이클의 시작을 알립니다. 이후 도크가 찬 상태에서도 지속적으로 2003년도 이상의 수주량이 2007년도까지 지속되면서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 발생합니다. 발주에서 매출 발생까지 2, 3년이 소요되기 때문에 수주 후 매출 발생은 정해진 미래이고 주가도 수주량에 따라 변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2003년을 시작으로 2004년, 2005년, 2006년, 2007년까지의 수주량이 증가하면서 주가도 동시에 급등하는 급등세를 연출합니다. 또한 고정비가 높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을 확인해야 합니다. 대략 8천억 부근이 손익분기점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고정비를 넘어선 매출이 발생하려면 충분한 수주가 관건입니다.
2018년 수주량이 1조로 늘면서 주가가 상승합니다. 2021년도 수주량이 1조 2천억으로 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고정비를 넘어선 충분한 수주가 주가 상승의 원동력임을 보여줍니다. 이제 수주를 확인했으면 capa를 확인해야 합니다. HSD 엔진은 호황기 때 생산 능력을 늘린 후 불황으로 계속 downsizing을 한 상태입니다. 현재 생산 능력으로 봤을 때 max 매출은 1조 원 내외입니다. 엔진 생산이 빈 공간에 쌓아 올리는 스택 방식으로 진행되므로 향후 수주량 증가 시 임대중 공간을 재확보하여 capa를 충분히 늘릴 여력이 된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엔진 완성 후 시범 운행하는 테스트 장치가 4대뿐이어서 수주가 늘더라도 최호황기 때만큼은 단기간 매출 증가가 불가능합니다. capa 증설 가능한 매출 예측치는 대략 1조 5천억 원 내외입니다. 초호황기가 온다면 테스트 장치 증설로 추가적인 매출 확보가 가능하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2009년 대우조선해양의 현대중공업 인수합병 이슈로 그동안 넘버원 거래처였던 대우조선해양발 매출을 줄이고 중국 쪽으로 매출 채널을 다변화했습니다. 그 노력의 결과로 작년 거래처 순위에서 중국 업체가 2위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중국 현지에서 선박 엔진 마켓 쉐어 2위를 차지할 정도로 중국 쪽 매출 증가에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글로벌 조선 경기 호황 시 한국, 중국 양쪽에서 모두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신규 수주액을 살펴보면 2019년 바닥을 다진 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작년 수주액은 1조 2천억 원에 달해 손익분기점을 넘는 유의미한 수준의 수주액을 보여줍니다. 2022년도 수주액도 NH투자증권 예측치는 1조 5천억 원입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선수금이 15% 수준에서 25% 수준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향후 수주가 저가 수주가 아닌 선별 수주로 선박 엔진 시장이 공급자 우위의 시장으로 돌아서고 있다는 증거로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NH투자증권의 예측치도 충분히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올해부터 IMO 환경 규제로 인해 중고 선박 엔진 교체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2013년 이후 출고된 선박의 경우 DF 엔진 장착을 위한 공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DF 엔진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이러한 신시장은 선박 엔진사의 활황기를 더 앞당겨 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